참의 소리, 숙명의 소리. 여기는 SBS 숙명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숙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 방송국에서는 대학문화 창달과 학내 언론의 지표가 되고자 정확한 보도와 보다 나은 방송 제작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디오 방송은 월요일, 수요일 오후 방송으로 매주 두 번 진행하고 있으며 영상 방송은 SBS 유튜브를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2월 15일 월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합니다. 청파시네마. 안녕하세요. 청파시네마의 아나운서 이가은입니다. 독립영화는 상업영화 자본에 의지하지 않고 제작되며 기존의 지배적인 관습화로부터의 내러티브 독립을 실현해냅니다. 청파시네마는 이러한 독립영화에 대해 소개하고 영화가 추구하는 주제와 메시지를 다루며 이야기해보는 방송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화를 다루게 될까요? 오늘 함께 들어볼 독립영화는 한공주입니다. 한공주는 2014년 4월 17일에 개봉한 드라마 판타지 장르의 영화로 이수진 감독의 장편 데뷔작입니다.
이 영화는 다소 무거운 소재를 다루고 있음에도 20만 관객을 동원하고 국내외 주요 영화제에서 각종 상을 휩쓴 기록이 있는데요. 게다가 거장 마틴 스콜세이지 감독도 이 영화를 극찬한 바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이 영화의 어떤 부분이 사람들을 사로잡은 걸까요?
아무래도 이수진 감독만의 스토리텔링이 관객들에게 특별하게 다가간 것이 아닐까 합니다. 이 영화는 소재를 다루는 방식이 사뭇 다르기 때문이죠.
점점 더 이 영화가 궁금해지네요. 이수진 감독의 스토리텔링, 제게 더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제가 아까 영화의 소재가 다소 무겁다고 말씀드렸던 것 기억하시나요?
네. 어떤 소재인가요?
조금 놀라실 수도 있지만 한공주는 밀양 여중생 집단 성폭행 사건을 소재로 하는 영화입니다. 혹시 이 사건 알고 계시나요?
잘은 모르지만 당시 피해자가 2차 가해로 고통받았다는 기사를 접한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수진 감독이 이 민감한 소재를 영화 속에 남다른 방식으로 녹여냈다는 말씀이시죠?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수진 감독이 한공주를 통해 어떤 이야기를 건네오고 있는지 함께 귀 기울여 보실까요? 어느 날 영문도 모른 채 전학을 가게 된 17살 소녀 공주. 공주는 부모님의 집이 아닌 낯선 이의 집에 머무르게 됩니다. 공주는 전학을 간 학교에서도 머무르는 집에서도 좀처럼 녹아들지를 못합니다. 공주는 학교 생활에 좀처럼 관심을 보이지 않는데요. 그런 그녀가 유일하게 열중하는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수영입니다. 그녀는 서툴지만 열심히 수영을 배웁니다. 그러던 중 공주에게도 말을 거는 동급생이 생기는데요. 그녀의 이름은 은희이며 은희는 공주의 노래를 우연히 들은 것을 계기로 공주에게 말을 붙이게 되죠. 그러나 공주의 반응은 차갑습니다. 이렇게 모든 관계에 무심하고 신경질적인 공주에게도 만나고 싶은 존재가 있었습니다. 바로 엄마입니다. 공주는 3년 만에 엄마와 재회하는데요. 그러나 엄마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재혼한 엄마는 공주를 숨기려 합니다. 그런 엄마에게 화가 난 공주는 엄마의 재혼 상대에게 행패를 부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상처뿐인 재회를 마치고 돌아온 공주. 공주는 여전히 수영에만 몰두합니다.
그런 공주를 보며 은희는 공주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데요. 공주도 어느새 은희를 비롯한 다른 친구들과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녀의 학교 생활이 마냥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공주는 매우 예민하기도 하고 사진이나 동영상이 찍히는 걸 극도로 두려워합니다. 그녀의 이러한 속사정을 알기 위해서는 그녀의 과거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녀는 전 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평범한 소녀였습니다. 그러나 공주를 향한 비극은 예상치 못한 때에 찾아왔습니다. 이 비극은 빈 공주의 집에 공주의 단짝 화옥과 화옥의 남자친구 동윤, 그리고 동윤을 괴롭히는 일진무리들이 오면서 시작됩니다. 공주는 소란스럽게 술을 마시던 일진무리 학생들에게 나가라 소리칩니다. 또한 동윤을 괴롭히지 말라는 말도 덧붙이죠. 이에 그 학생들은 동윤을 스테이플러로 상처 입힙니다. 또한 공주에게도 위협을 가하는데요. 공주가 경찰에 신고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곧 동윤이 공주에게 약을 탄 맥주를 한 잔 건네줍니다. 이걸 마시면 나가겠다는 동윤의 말에 아무것도 모르는 공주는 맥주를 마시게 되고 그때부터 수십 명의 학생들이 고릴라 탈을 쓰고 약에 취한 공주를 성폭행합니다. 화옥 또한 마찬가지로 성폭행을 당하게 되는데요. 결국 화옥은 공주에게 전화 한 통을 남긴 뒤 강물에 투신하고 공주는 자신의 상처를 추스르지도 못한 채 가장 친했던 친구의 죽음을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해자들은 제대로 처벌조차 받지 않았으며 형사를 비롯한 어른들의 태도는 하나같이 무미건조합니다. 설상가상으로 공주는 영문도 모른 채 아버지의 강요에 못 이겨 가해자들의 탄원서에 사인하라고 맙니다. 게다가 가해자들의 학부형들이 공주를 찾아와 폭력을 행사하기도 하는데요. 공주는 자기 아들의 앞길을 망쳤다며 소리를 지르는 어른들을 피해 숨어서 눈물을 터뜨립니다. 결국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오르며 공주는 지내던 집에서도 나오게 되는데요. 의지할 곳 없는 공주는 이리저리 전화를 돌리지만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합니다. 그렇게 홀로 방황하던 공주는 강물에 뛰어듭니다. 그리고 곧 공주가 수면을 헤엄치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영화 한공주는 집단 성폭행이라는 소재와 사회의 싸늘한 시선을 놀랍도록 정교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미나 씨, 영화 한공주만의 스토리텔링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영화를 보다 보니 주인공 공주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방식이 좀 색다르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 영화는 동정심을 유발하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관객이 철저히 객관적인 시선으로 사건을 바라보게 만드는 거죠. 이를 통해 포스터에 쓰여 있던 전 잘못한 게 없는데요 라는 문구의 의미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 영화는 흔히들 보고 나면 참담한 영화라고 평하시더라고요. 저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잘못 없는 피해자는 어디서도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으니 말이죠. 이수진 감독은 밀양 여중생 집단 성폭행 사건을 조명하기보다는 그럼에도 무너지지 않으려 노력하는 소녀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공주가 수영에 집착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죠. 공주는 화옥처럼 물에 뛰어들었을 때 혹시라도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 수도 있으니 수영을 배워왔던 것입니다.
와, 수영에 그런 의도가 숨어 있었군요. 무너지지 않으려 애쓰는 소녀의 모습을 그렇게도 그릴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한 가지 더 특이한 연출이 생각났는데요.
뭔가요?
그 공주에게 몹쓸 짓을 한 남학생들을 보면 고릴라 가면을 다 썼잖아요. 거기에는 무슨 의도가 있을까요?
제 생각엔 가면이라는 장치가 주는 이중적 이미지, 날것의 이미지 등을 표현하고자 한 것 같아요. 가해자들은 자신을 숨긴 채 부모를 앞세워 선처를 요구하죠. 또한 고릴라라는 짐승의 탈을 씌움으로써 가해자들이 인간이라면 절대 해서는 안 될 짓을 했다는 것을 강렬하게 전달하는 것 같아요. 감독은 고릴라 탈을 씌운 것에 대해 10대의 미성숙한 가치관을 드러내려 했다고 하네요.
그런 의도가 있었군요. 영화의 연출이라는 세계는 참 심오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감독의 코멘터리를 찾아보며 인상적으로 남았던 점을 말씀드릴게요.
네, 어서 말씀해 주세요.
이 감독은 이 영화를 통해 관객에게 나라면 어떻게 했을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고 싶었다고 해요. 또한 이 질문을 통해 사회가, 영화를 본 관객이, 어른 한 사람이 변했으면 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미나 씨, 미나 씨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나요?
나에 해당하는 인물이 공주인지 주변 어른인지 은희인지는 모르겠으나 정말 많은 고민을 해보게 되네요. 이 감독의 의도 하나는 제게 확실히 와닿은 것 같습니다.
미나 씨의 답변을 들으니 그게 바로 이 영화의 매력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가요? 저는 이 영화의 매력으로 천우희 배우의 연기도 꼽고 싶어요.
아, 맞아요. 위태로운 소녀 연기를 정말 완벽하게 해내셨죠. 이 영화를 통해 청룡영화제 여우주연상을 받았으니 연기력으론 말 다 했죠.
저는 특히 공주가 처한 감정 상태를 섬세하게 담아낸 연기들이 인상 깊게 남아요. 스테이플러 찍는 소리를 듣고 동윤이 생각나서 놀라거나 성폭행 트라우마로 인해서 자신을 찍는 사진이나 동영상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등의 어려웠을 법한 연기들을 정말 섬세하게 보여주죠.
맞아요. 저도 공주가 자신을 찾아온 학부형들을 피해 쭈그리고 앉아 우는 부분에서는 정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무너지지 않으려는 소녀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한공주. 배우들의 연기, 감독의 연출, 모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좋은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이수진 감독의 독립영화 한공주, 어떻게 들으셨나요? 영화의 후반부에 공주는 꿈이 뭐냐는 친구의 질문에 공주는 풀장 완주하기라 답합니다. 왜 그렇게 열심히 수영을 배우냐는 은희의 질문에도 다시 시작해보고 싶을까봐, 내 마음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라고 답합니다. 공주는 죽을 때를 생각하며 수영을 배웠지만 실상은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배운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서툴지만 조금씩 숨을 쉬는 법을, 물에 뜨는 법을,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워나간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도 앞을 향해 헤엄치죠. 감독은 영화에는 안 나오지만 공주가 살았을 것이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의지할 곳 하나 없는 세상을 마주하는 공주의 태도는 실로 당찹니다. 끝으로 이 영화가 불편하다 느껴지신다면, 어른의 냉철한 세상이 바뀌어야 한다고 느끼신다면 여러분도 작지만 당찬 삶을 살고 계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감독은 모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영화는 밀양 사건과 큰 관련이 없다고. 그 말이 이 영화와 사건 사이에 아예 관련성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또한 감독은 과거 사건을 이용해 화제성을 얻고 싶지 않다고도 말한 바 있습니다. 그는 이 영화를 현재의 시점에서 바라봐 주길 원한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고 어떤 고민을 하면 이런 일들을 줄일 수 있을지 근본적인 부분에 관해 이야기됐으면 좋겠다는 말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감독은 영화를 통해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말이죠. 이에 대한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이 우리의 또 다른 성장이 아닐까요? 이 영화를 보며 책임감을 느끼는 것이야말로 공주에게 가장 큰 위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 책임감을 한 번쯤은 곱씹어 주시길 바라며 청파시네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이야기가 담긴 독립영화를 들려드리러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이가은 아나운서, 기술의 정민아 엔지니어였습니다. 이상으로 2월 15일 월요일 오후 방송을 마칩니다. 수요일 뮤직 포레스트 시간에 다시 뵙죠. 숙명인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참의 소리, 숙명의 소리. 여기는 SBS 숙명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